뜨거운 박수와 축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그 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셨는데 일일이 다 듣기로 하겠습니다. 자, 황교안 대표님의 축사 말씀을 듣기로.
통영 고성에 내려가서 선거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유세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상했는데 이렇게 조곤조곤 작게 얘기해도 괜찮겠죠? <laughs> 우리 대한통일산악회 우리 회원 여러분, 이렇게 멋진 곳에서 높은 곳에서 여러분 만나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한해 모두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산에서도 안전하시고 그래서 산행을 즐기는 그런 복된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고, 또 오늘 시산제가 우리 통일산악회 단합을 다지는 멋진 그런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통일산악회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두말할 것도 없이 안보 투철한 분 맞죠? 예! 국가관 투철하신 분들 맞죠? 예! 어쩌다가 이 나라에 애국심 가진 사람 찾기 힘들어졌는데 여러분 나라 사랑하시죠? 애국 동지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정말 기쁘고 반갑기 짝이 없습니다. 뭘 사랑한다고요? 대한민국을 사랑하신답니다. <laughs> 정말 지금 우리나라 형편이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 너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오늘 정말 세계가 다 부러워하는 이런 자유 대한민국이 되었는데 누가 하신 겁니까? 여러분들이 하신 거예요. 우리나라 정말 잘 살게 되었는데 이 정부 들어서서 이 년 만에 나라를 이렇게 망가뜨려 버렸어요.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세운 이 나라, 문재인 정권이 이 년 만에 경제도 무너뜨리고 놓아둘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산제 걱정들이 많습니다만은 우리 어르신들 여기 많이 계시는데 제일 걱정이 되는 것은 먹고 사는 것도 걱정이고 우리 민생이 이렇게 힘들어지는 건 더 걱정인데 더 큰 걱정은 안보 걱정 아닙니까, 여러분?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냐? 그래서 어떤 분이 도대체 대통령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되는데 만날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으니 이거 되겠냐? 우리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그렇게 말했더니 뭐가 발이 저려가지고 먼저 난리예요. 외국에 이미 여러 통신에서 우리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은의 대변인, 수석 대변인 아니냐 이런 얘기 많이 보도될 때는 아무 말 없고 있다가 우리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말을 하니까 난리를 쳤어요. 정말 그렇게 걱정하지 않을 수 없도록 우리나라의 안보 무너져서 망가져서 정말 힘듭니다. 북한과의 대화를 한다고 하는데 북한은 대화하는 척했지만 얼마 전에 공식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핵 포기할 생각 없다. 미국이 속았다고 생각하고 이제 완전한 비핵화 이뤄야 된다. 단계적 비핵화 없다. 한 번에 다 고쳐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단호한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 그런데도 우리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은 미국이 그런 상황이고 미국 회담이 다 망가져 버렸는데도 여전히 개성공단 살려야 된다고 하고 금강산 관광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며칠 전에는 북한이 남북 서로 대화의 창구를 만들어갔던 연락소 철수해버렸어요. 완전히 뭐 된 겁니까? 이런 나라 망신 어디 있습니까? 국민들의 안전을 담보로 해서 이런 일 벌어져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놓고 북한은 오히려 적반하장, 미국을 협박하고 우리를 협박하고 국제사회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 정권은 지금 뭘 하고 있느냐? 퍼주기만 하고 있어요. 안보 지킬 생각하지 않고, 우리 산업 지킬 생각하지 않고, 우리 경제를 다시 되살릴 생각하지 않고, 우리 민생을 챙길 생각하지 않고 퍼줄 생각만 하고 있어요. 어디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북한에 그렇게 하고 있어요.